네, 지금부터 프레시스토어 미사점 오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레시스토어 미사점 오픈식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스마트 키오스크 영업기획팀 정원준 매니저입니다. 먼저 오늘 행사는 스마트 키오스크가 주최하는 자리임을 안내해드리며 프레시스토어 일 호점인 미사점 오픈을 축하하기에 참석해주신 케이티 성원재 상무님과 글로벌 네트워크스 김기봉 대표님, 그리고 서영직 사장님, 동문파트너스 이은재 대표님, 시각공장 김영기 팀장님, 스마트 키오스크 현웅재 대표님 등 많은 내빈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다음은 축사 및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축사는 케이티 성원재 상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호점 오픈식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 일 호점이 대한민국의 그 프레시 스토어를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날이 될 때까지 저희 케이티에서도 열심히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케이티 성원재 상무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글로벌 넥서스 서영직 사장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일 년간의 준비를 통해서 가맹 일 호점을 드디어 어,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일 호점의 성공을 넘어서 오십 호점, 백 호점까지 성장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일 호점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 스마트 키오스크 예, 현 대표님께서 예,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사실 오늘 되게 시원한 날인데요. 프레시스토어에 이런 관심이 뜨겁기 때문에 오늘 더운 겁니다. 네, 그만큼 오늘 아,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고 일 호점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네. 그래서 앞으로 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프레시스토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맹점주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어, 우연치 않게 일 호점의 점주가 되었는데요. 어, 저한테는 일 호점인 것도 의미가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어, 회사 생활을 넘어서 한 가지 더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뜻깊고 재미도 있고 또, 어, 저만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고객들도 저렴하게 구입하고 재미있게 구입하고, 그래서 저는 여러모로 어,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하고 어, 일 호점이 잘 되어서 일 호점, 삼 호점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일 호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맹점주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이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예, 예, 프레시스토어 미사점 오픈을 위한 테이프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드디어 프레시스토어 일 호점인 미사점이 내빈분들의 축하 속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들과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으로 오픈식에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 감사드리며 프레시스토어 일 호점인 미사점의 오픈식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 프레시스토어 미사 일 호점 어, 점주 정성주라고 합니다. 어, 제가 처음 이 매장을 경험하고 어, 그때 느꼈던 신기함이나 신선함, 그리고 어, 좋은 혜택, 그런 기분을 어, 오늘 또 다시 한번 느끼면서 이 매장을 지나는 어, 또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이 어, 저와 동일한 기분 좋음과 또 어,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는 혜택, 이런 것들을 똑같이 느끼고 어, 즐겁게 다녀가시는 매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